오늘 일요일이고요. 지금 9시 조금 넘었어요. 근데 <laughs> 완전히 이게 운무가 쫙 깔려가지고 가시거리가 100m 또 채 될까 말까 합니다. 이야, 또 이런 날도 있네요. 뭔가 신비로움이 좀 있어요. 신비로움. 응? 오전 9시쯤에는 앞도 안 보이던 그런 안개 자욱한 날씨였거든요. 근데 10시쯤 되면서부터 바람이 좀 거세게 불기 시작했어요. 세 분이 방문해 주셨습니다. 점심 식사를 간단하게 준비를 했는데요. 오리 훈제에다가 민들레하고 곰보배추, 또 들갓, 꼬들빼기, 그리고 쌈당귀 하고 쌈을 싸서 먹었습니다. 네, 아주 소찬이었지만 자연식이었고요. 점심 식사를 하고 지금 은행하고 요거 지금 저세에서 가을에 밤 주워다 놓은 거, 그리고 도라지 저번에 캔 거, 그거 내린 거 이거 가지고 지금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<laughs> 예, 은행 볶은 거랑 먹고 있습니다.
은행 볶은 거.
오늘 우리 백춘순 회장님은 몇 번째 방문이지만 세간정 직구는 처음 오셨어요. 그죠?
네.
네. 그리고 이제 권사님 내외분은 여기 오늘 처음 방문해 주셨는데요. 제가 얼굴은 안 나오게 할게요. <laughs> 따뜻한 햇살과 같이 <laughs> 예, 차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정선에서 오늘 저세를 방문해 주신 우리 백춘순 회장님과 그 일행분들이 지금 저세에 계신 윤종원 선생님 배를 얻어 타고 나가고 계세요. 바람이 되게 심하게 불어서 사실 제가 모셔다 드리는 게 조심스러웠는데 저 배가 저희 충무호보다 조금 커요. 그래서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 또 남자분이 지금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뱃줄을 가지고 나가시기 때문에 되게 마음이 편합니다.
영월에 자원봉사하러 한 달에 한 번씩 글마루에 나오시거든요. 우리 백춘순 최고위원님이. 그래서 오늘도 라면 물품 포장하러 오신 길에 이제 저세를 방문해 주셨어요. 마가목 나무 토종, 네, 그거를 심으라고 하네요. 그 열매가 꽤 비싸대요. 키로에 5,000원? 다음에 <laughs> 봄에 한번 저도 마가목 나무를 숲속에 심어볼 생각입니다. <laughs> 바람이 많이 부르니까 막 혀가 꼬여요. <laughs> 네, 아이고, 조심해서 잘 가시고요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